먼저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이정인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신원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박원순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파구 제5선거구 출신 보건복지위원회 이정인 위원입니다. 지금부터 서울시 정신장애인 정책 주속한 지역계획 수립과 통합된 복지 전달 체계 개선이 필요하다는 주제로 5분 자유발언을 시작합니다. 정신질환자에 대해 장애인복지법에서는 이미 2000년부터 장애인으로 인정하였지만 실제로는 환자로만 인식하여 복지 서비스에서 항상 배제돼 왔습니다. 그 결과 2017년 정신장애인의 가구소득 월 평균은 167만 원으로 전국 평균 532만 원은 물론 장애인의 월 평균 225만 원과 비교해서도 매우 열악한 실정입니다. 그러나 최근 정신보건법이 2017년 5월부터 정신건강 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로 전부 개정 시행됨에 따라 정신장애인에 대한 지역사회 복지서비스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이것은 강제 입원 절차 강화와 함께 정신장애인의 탈원화 시대를 의미하는 큰 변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획기적인 변화에 대해 서울시의 대책은 안타깝게도 아직 첫걸음도 떼지 못한 형편입니다. 무엇보다 서울시는 법의 시행 3년차를 앞둔 현 시점에서도 새로운 이념이 반영된 연차별 계획조차 수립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편 작년 11월에 서울시가 제출한 정신재활시설 5개년 확충 계획에는 22년까지 주거시설에 대해 78개소를 추가한다는 내용이 계획의 거의 전부입니다. 5,300여 명에 달하는 주거서비스 수요자 수 대비 그 수치도 터무니없지만 주거 형태 역시 관중심적인 수직적 판단과 결정으로 당사자나 전문가와의 민관 협치가 몹시 아쉬운 실정입니다.
그런데 가장 문제인 것은 복지정책실에서 시행하고 있는 자립생활지원센터나 자산형성사업, 후견활동 비용 지원 등 서울시의 대부분 장애인 복지 사업의 대상에서 정신장애인은 여전히 철저히 소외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이것이 발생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서울시의 모든 장애인 정책은 복지정책실에서 주관하지만 정신장애인의 경우는 시민건강국이 소관 부서로서 장애인 복지의 전달 체계가 분리 운영되는 것이 그 원인입니다. 더구나 이러한 전달 체계의 문제는 공무원 특유의 칸막이 행정 속에서 더욱더 정신장애인의 배제와 행정의 비효율로 이어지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 시민의 안전을 확보하고 정신장애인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는 다음의 장단기적 과제 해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선 정신장애인의 지역사회 재활과 복지 서비스 제공을 위해 건강, 교육, 고용, 주거정책 등을 포함하는 법에서 명시한 지역계획을 조속히 수립하여 추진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 과정에는 당사자와 가족, 현장의 참여가 반드시 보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정신장애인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함에 복지정책실과 시민건강국을 통할할 수 있는 단위의 TF 구성이나 위원회 설치 운영을 제안합니다. 이것은 이원화된 전달 체계를 보완하여 복지의 차별과 낭비를 막을 수 있는 단기적인 대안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보건의료 이외에 정신장애인에 대한 모든 복지 업무는 장기적으로 복지정책실로 이관하여 통합적으로 운영할 것을 마지막 과제로 제기합니다. 일본의 경우는 이미 2005년 장애인 자립지원법 제정과 2012년에 장애인 종합복지법 개정을 거쳐 일원화된 서비스를 정신, 지적, 신체 영역의 모든 장애인에게 통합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선례는 우리의 시행착오를 줄여줄 좋은 본보기입니다. 박원순 시장께서는 깊이 고민하여 앞으로 서울시 장애인 정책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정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